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제품의 키워드는 바로 완벽한 진화입니다. 이번에 밀워키에서 여러분들이 완전히 혹할 만한 제품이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도 제품을 처음 접해보고 와, 이거 진짜 미쳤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 과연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슝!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제품은 이번에 밀워키에서 새롭게 출시한 모델명 엠 십팔 에프알오에스 일이오 듀얼 액션 원형 샌더입니다. 이번에 밀워키 목공 라인에 새롭게 라인업이 된 제품이죠. 일단 제품의 특장점부터 살펴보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변화된 디자인입니다. 기존 원형 샌더와는 달리 손바닥 그립형 뒤에 핸디 타입으로 출시가 되었죠. 뭔가 인체공학적으로 출시가 되었기에 실질적으로 사용을 해보면 그립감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작업 시 핸들링 또한 상당히 부드러운 편입니다. 디자인 하나 바꿨을 뿐인데 작업 시의 피로도를 줄여주고 tool의 자연스러운 컨트롤까지 일단 변화된 외형적인 부분만큼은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속도 변환 타입 또한 전작 스크롤 타입에서 단계별 버튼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죠. 디테일과 마감이 중요한 목공 작업에선 단계별 버튼 방식의 선택도 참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으로 눈여겨볼 부분은 바로 강력한 퍼포먼스입니다. 이 제품 고부하 작업에서도 빠른 작업 속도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와, 이 부분은 굉장히 솔깃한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 제품의 제원부터 살펴보면 샌딩 패드의 직경은 백이십오 밀리미터이고 진동 직경은 이 점 사 밀리미터, 속도 조절은 오 단계로 선택이 가능하며 진동 속도는 육천에서 만 이천 오피엠입니다. 그 다음으로 짚어볼 부분은 작업 시 발생하는 진동입니다. 사실 이런 샌딩기 같은 경우는 진동에 의한 피로 축적이 다른 제품군에 비해서 조금 더 심한 편이죠. 이번에 출시된 이 제품 전작 모델인 엠 십팔 비오에스 일이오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이나 진동이 작아졌고 고부하 작업에서도 저진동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샌딩기 작업 시 저진동이 유지된다는 점은 샌딩기 선택 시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그립감 좋은 디자인에 향상된 저진동 기능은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에 가해지는 부담과 피로 누적을 줄여주는 아주 좋은 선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목공 라인에 새롭게 라인업이 된 엠 십팔 에프알오에스 일이오 제품입니다. 앞에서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특장점을, 제품의 특장점을 리딩했듯이 간단하게 제가 본 소감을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디자인 자체가 뭔가 인체공학적으로 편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사실상 충전 원형 샌더 같은 경우는 보통 이런 식으로 배터리 개입으로 인해서 조금 원통 타입으로 짧고 높게 출시가 되었죠. 그에 비해서 이번 제품은 뭔가 뒤로 좀 길게 출시가 되었어요. 이게 여러분 꼭 보면은 유선 원형 샌더 같이 출시가, 디자인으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사실 충전 원형 샌더와 유선 원형 샌더 이 두 가지를 선의 개입과 이런 장단점을 떠나가지고 그립감 하나로만 비교했을 때 유선 원형 샌더가 사실상 작업하기 편합니다. 뭔가 그립감도 좋고 작업의 피로도도 낮아요. 이게 높거든. 근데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유선 원형 샌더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고 특히 이 패드 높이가 낮습니다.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마끼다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높이가 어느 정도 단의 차이가 있는 게 확인이 돼요. 그만큼 이번 제품이 낮게 출시가 되었죠. 그로 인해 샌딩 작업 시 tool의 컨트롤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핸들링 자체도 참 괜찮은 편이고, 이렇게 그립감이나 모든 부분에서 이번 신제품이 정말 잘 변경이 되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금 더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속도 조절이 버튼식으로 바뀌었죠. 기존 전작 같은 경우는 전원을, 전원 부분은 똑같아요. 앞에서 하는 거. 전원을 켜고 한 손으로 옆에서 이렇게 스크롤 방식으로 속도 조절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제품은 뒤에 버튼 모드로 인해서 버튼 하나하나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씩 변화가 됩니다. 스크롤 타입 같은 경우는 한 손으로 조작이 용이하다. 사실 그게 더 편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샌딩 작업할 때 그렇게 미세하게 빠르게 속도를 조절하는 작업은 아니잖아요. 그죠? 저는 그냥 이 버튼 타입으로 해가지고 단계별로 놓고 작업하는 것도 참 괜찮을 것 같다. 이거 역시 뭐 별 무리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버튼 방식은 저는, 저는 나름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살짝 보면은, 자, 스탠리 제품 한번 틀어볼게요. 쓰는데 좀 한참 걸리죠. 그 다음에 마끼다 같은 경우는 더 오래 걸려. <laughs> 근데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멈춰요. 그죠? 딱 바로 멈춰. 굉장히 이 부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작업하면서 이렇게 막 벽면이나 이런 샌딩을 하다가 놓을 때 바로 막 샌딩 작업하고 바로 놓을 수 있다는 거죠. 요런 진짜 요 차별화된, 조금 큰 차이는 없지만 요런 부분이 저는 샌딩 작업 시 가장 편리하지 않나, 요 부분도 참 독, 돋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성능적으로 굉장히 높게 고출력으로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거를 이제 간단하게 비교해서 볼 수 있다면 여러분 소리만 한번 들어보세요. 네, 요, 요 정도. 근데 속도 조절이 없어. 그 다음에 밀워키 같은, 아, 마끼다 같은 경우는 예, 요 정도인데 이번에 신제품 밀워키 같은 경우는 아, 사 단이구나. 자, 오 단입니다. 굉장히 뭔가 소리가 빠르죠. 다시 한번 볼게요. 밀워키하고 마끼다하고 뭔가 굉장히 빨리 돌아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만큼 일 단부터 오 단, 특히 오 단 같은 경우는 이 샌딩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오, 이거는 작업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요 정도 작동으로도 오, 충분히 그 차이를 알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간단하게 제가 준비한 나무 한번 샌딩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패드는 백 방짜리고요. 단수는 오 단으로 올렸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느낌은 진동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사실상 가장 강한 오 단을 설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진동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어, 진심이에요. 진짜요. 뭔가 빠르게 엥 하면서 돌아가는 건 맞는데 그렇게 그에 비해서 진동이 잘 안 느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이 검은 작업대에서 작업을 했잖아요. 작업 분진물이 거의 없어요. 크게 많이 안 떨어져 있습니다. 오, 집진 효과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네요. 조금 이따 뒤에서 또 다른 특장점들을 계속 리딩을 하겠지만 이 제품이 구십오 퍼센트 집진을 잡아준다고 합니다. 그만큼 전작 대비에 비해서 이 자체적인 이 집진 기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죠. 그거는 진짜 실제로 보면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오, 이만큼 작업을 했는데 한쪽 면은 샌딩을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주변에 분진이 거의 없네요. 와, 디자인만 바뀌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성능도 그렇고 진동도 그렇고 집진도 그렇고, 와, 이번 거는 진짜 찐이다, 찐. 찐으로 마음에 드네요. <laughs> 야, 이거 진짜 괜찮은데? 이렇게 목공 라인 완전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짚어볼 부분은 집진 기능까지 향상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 무선 집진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 최대 구십오 퍼센트의 높은 집진 효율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품 구성에 있는 어답터를 이용한다면 밀워키의 모든 집진 라인에 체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둘러볼 포인트는 모서리 작업 시 충격으로 인한 패드 손상을 보호하고자 전면부에 엣지 가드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이죠. 여러모로 디테일에 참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전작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더 긴 런타임에 전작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더 작아진 진동, 고부하 작업에도 빠른 작업성이 유지된다는 점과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도가 적다는 점, 요즘 밀워키에서 출시된 이 목공 라인들의 특장점들 정말 심상치가 않을 정도죠. 만일 강한 파워의 저진동의 샌딩기를 찾고자 한다면 이번에 출시된 엠 십팔 에프알오에스 일이오 dual action 원형 샌딩기, 이 제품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께 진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언제나 제품의 설명서 같은 채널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투현달입니다.